어, 지금 보시는 모습은 경기도 양주 회암사에 있는 무학대사의 부도, 상석, 석등, 탑비의 모습입니다. 능선 아래쪽에 위아래로 나란히 세워져 있는데요. 어, 오늘날 양주 회암사에는 고려말 조선 초기에 유력하게 활동했던 고승들의 부도하고 탑비가 세워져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 회암사를 중심으로 해서 동편, 그러니까 오른편 능선상에 이와 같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이 부도하고 탑비는 어, 지공선사의 부도하고 탑비로 어, 추정되고 있습니다. 어, 이 지공선사는 인도 출신으로서 어, 원나라에 들어와서 크게 활약했던 대표적인 승려였고, 당시 에, 고려의 많은 스님들이 원나라에 수학할 때 바로 이 지공선사로부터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인연으로 지공선사가 고려 땅에도 와서 여러 사찰을 순례를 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당시 그의 제자였던 선광왕사 혜근이 바로 이곳에 에, 당시 스승이었던 지공선사의 부도하고 탑비를 세워줬는데, 현재 이 귀부하고 팔짝지붕 형태의 개석, 옥개석이 아, 바로 지공선사의 탑비를 세울 때 활용된 걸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 하부 모습을 보면 비신을 삽입해서 고정했다면 홈이 있어야 되는데 그 홈이 없죠. 그리고 귀부 상부에도 비신홈에 홈이 없습니다. 이런 걸로 봐서 이게 실제 사용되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어, 어쨌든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가 사용되지 않은 건지, 아니면 기타 다른 이유로 현재의 위치에 이 귀부하고 어, 개석이 남게 된 건지 정확한 어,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예, 다만 어, 이 귀부의 어떤 어, 취석수법이나 양식으로 봤을 때 에, 고려 말이나 뭐 조선시대에 제작된 걸로 보입니다. 특히 고려 말기 원나라의 영향을 받은 이후에 제작된 귀부들이 어, 이러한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관련 자료가 아, 출토되어야만 이 귀부가 왜 만들어졌는지, 왜 이 자리에 있는지 예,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제 지공선사의 탑비가 세워져 있죠. 어, 관련 기록에 의하면 천팔백이십일 년 칠월에 광주의 유생이었던 이응준이 에, 풍수지리적으로 명당에 건립된 지공선사와 무학대사의 부도와 탑비를 헐어버리고 자기 아버지의 묘를 에, 조성을 했다고 하죠. 어, 그리고 나서, 어, 조정에서 이러한 사실을 알자, 어, 당시 순조가, 어, 경기도 관영에 명을 해서, 어, 천팔백이십팔 년 가을에 옛 자리에 다시 이, 세우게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시 어, 부도하고 탑비를 헐어버렸는데 예, 지금처럼 이 탑비는 새롭게 세운 거죠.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어, 이 비는 천팔백이십팔 년 가을에 세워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른쪽에 있는 이 귀부하고 개석이 문제죠. 왜 이 자리에 있는지 또 활용되지 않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어, 어쨌든 이러한 음, 기록 때문에 현재 지공선사의 부도하고 탑비도 천팔백이십팔 년에 새롭게 예, 건립된 것이라는 그런 견해도 있습니다. 에, 뭐 저는 조금 다르게 보고 있는데요. 어쨌든 어, 지공선사의 탑비의 표면에 현재 비문을 새겨 놓았는데요. 뭐 오랜 세월로 부분적으로 마모가 되었지만 어, 비교적 잘 남아있고 어, 옛 비문을 참고해서 새롭게 세운 어, 그런 비의 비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비신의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양질의 석재는 아닌 걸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 어, 조선 말기 때 세워졌기 때문에 사각형 비좌 위에 비신, 그리고 어, 뭐 가첨석이라고도 하고요. 또 팔짝 지붕형의 개석이라고도 합니다. 에, 어쨌든 앞면에만 현재 비문을 새긴 상태입니다. 예, 지금 보시면 어, 비신에 활용된 어, 석재가 이렇게 양질은 아닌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저 앞쪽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예, 무학대사의 부도가 위치를 하고 있고, 능선 중간 부분에 이와 같이 지공선사의 부도와 석등이 또 위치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탑비 뒷부분으로 어, 단을 쌓아서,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단을 쌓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능선을 깎아서 단을 쌓아서 대지를 조성한 다음에 그 이후에 바로 지공선사의 부도하고 상석, 석등을 또 나란히 배치시켰습니다. 어, 이러한 배치법은 어, 고 신라나 고려시대 부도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데요. 어쨌든 어, 당시 상당히 유력한 스님이었고 또 어, 새로운 조형 기법을 이 부도를 건립할 때 적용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석등의 모습인데요. 어, 관련 기록에 의하면 어, 지공선사는 어, 원나라 법원사에서 이제 주로 머물렀는데요. 저도 한번 어, 북경에 있는 법원사에 가본 적이 있는데 지금은 아주 작은 사찰입니다. 아, 그러다가 이후에 천수사에서 머물다가 천삼백육십삼 년 십일월 이십구일 날 입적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는 일반적으로 유명한 스님이 입적을 하면 조사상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입적한 그 상태로 어, 조사상을 만들죠. 그러니까 어, 시신에 뭐, 어, 진흙 같은 걸 묻혀서 그대로 이제 조사상을 만들어서 이제 그걸 법당에, 조사당에 모시는데, 에, 당시 어, 천삼백육십팔 년 가을에 병화가 일어나서 반란군이 다가오자 이 조사상을 제자들이 다급하게 다비를 해서 그 제자들이 영골, 다시 말해서 사리하고 유골을 가지고 흩어졌다고 합니다. 에, 그 중에 달예라는 제자가 있었는데 이 달예가 바로 어, 지공선사가 성과강사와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고 또 성과강사가 지공의 유력한 제자였기 때문에 에, 지공의 영골을 가지고 고려 땅에 왔다고 합니다. 아, 기록에 의하면 천삼백칠십 년 일월 달이라고 하는데요. 당시 이제 성과강사가 이러한 사실을 알고, 어, 은사의 영골을 어, 맞아들여서 예를 표하고 그 이후에 바로 성과강사와 또는, 어, 지공선사가 고려에 왔을 때, 에, 바로, 어, 머물렀던 사찰이기도 하고 또 인도의 나란타사 갔다고 해서, 어, 굉장히 중요한 사찰로 인식했던 이 회암사에 바로, 어, 지공선사의 어떤, 어, 연고를 봉안을 하게 된 거죠. 예, 어쨌든, 어, 그러한 내력을 가지고 있는데, 어, 그 이후에 이제, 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천팔백이십일 년 칠월에 에, 부도하고 탑비를 헐었다고 하는데 그 헐은 이후에 에, 원래 것을 다시 세운 건지 아니면 새롭게 세운 건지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관련 기록이 자세하게 남아있지 않습니다. 에, 그래서, 어, 고려 말기 때 세워진 지공선사의 에, 부도라는 견해도 있고, 어, 조선 말기, 그러니까 천팔백이십팔 년에 다시 세워진, 에, 석조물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어쨌든, 어, 지공선사의 부도하고 탑비들은, 어, 성과강사 해근에 의해서 천삼백칠십이 년 구월경에 완공돼서 세워졌고, 그게 쭉 내려오다가, 아, 바로, 어, 천팔백이십일 년 칠월경에 한번 헐었습니다. 어, 그리고 천팔백이십팔 년 가을에 다시 세웠다고 하는데 옛자리에 다시 세웠다고 하죠. 그러니까 현재 남아있는 이 부도, 어, 그 다음에 석등 이런 것들이 원래 것을 다시 옮겨와서 세운 건지 아니면 그때 당시 새롭게 세운 건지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연구자마다 조금 다른 견해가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원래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마도 천팔백이십팔 년 가을에 다시 세웠다면 어, 지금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어, 조선 말기였고 그때 당시에 석조물의 양식은, 어, 이런 식으로 세울 만한 그런 양식이 아니었고 또 이렇게 세울 만한 어떤, 어, 사회적인 분위기가 형성되지 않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 여러 어떤 정치 사회적 배경으로 봤을 때, 에, 에, 이러한 부도를 세울 만한 그리고 이런 부도 양식이 나오지 않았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다시 세울 때 옛날의 것을 다시 옮겨와서 옛날 모습으로 이렇게 세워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부분적으로 보수가 되거나 파손된 부재를 신부재로 갈아 끼웠을 가능성은 있지만 원래 모습에서 완전히 벗어난 뭐 새로운 양식이거나 그러지는 않았을 걸로 보입니다. 에, 어쨌든 어, 현재 이 지공선사의 부도, 상석, 그 다음에 석등, 어, 간략한 지석수법과 양식을 보이고는 있지만 어, 고려 말에서 조선 초기로 넘어가는 어떤 과도기적인, 그러니까 전환기적인 그런 양식을 가지고 있고요. 또 어, 고려 말 때 복잡한 어떤 사회적인 상황을 우리들에게 이렇게 전해주는 어, 그런 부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지공선사 같은 경우는 어, 원나라에서 활동하다, 인도 출신이었지만 원나라에서 활동하다가 원나라에서 입적했는데 거기에 조사상이 만들어졌는데 에, 어지러운 어, 전국 상황, 그러니까 원나라 말기 때 어떤 어지러운 전국 상황으로 다시 제자들에 의해서 어, 조사상이 답이 되고 그 답이 된 게 다시 고려 땅으로 넘어와서 제자에 의해서 어, 부도가 세워지는 아주 복잡한 당시의 어떤 상황을 전해주는 그런 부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